지금 시간은 5시 15분이다. 밤낮을 바꾸기 위해서 어제 조금 일찍 잤다. 새벽에 좀 허기가 져갖고 깨갖고 뭐 하나 먹고 침대에서 계속 빈둥빈둥 거리다가 일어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일어났다. 원래 그동안 지금 시간이면은 이제 퇴근하고 와서 씻고 잘 준비를 하는 시간인데 이제는 바뀌어서 기상하는 시간이 됐다. 오늘도 물론 쉬는 날이지만 조금 일과를 조금 일찍 시작해 볼까 하고, 눈 떠서 핸드폰으로 뭐 이것저것 보다가 유튜브 쇼츠를 보는데 뭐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갖고 또 거기에 시간과 정신을 너무 빼앗기는 것 같아갖고 바로 조금 멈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오늘 할 것들 좀 또 to-do list를 한번 만들어보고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좀 하나씩 해봐야 되겠다. 그동안 일하느라고 하지 못했던 것들의 정리를 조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청소도 좀 해야 될 것 같고, 또 내가 얼마를 어떻게 썼고 어떻게 벌었고 뭐 이런 것들 정리 좀 하고, 책을 조금 읽고 싶은데 책 읽는 거는 잘 되지 않는다. 쉽지 않다. 책 읽는다는 게 어떠한 좀 자극이 좀 필요할 것 같고, 책을 읽기 위해선.
뭐 또 뭘 해야 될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 또 오늘부터는 이제 새벽에 이제 아침에 자는 거 대신 또 밤에 자고 새벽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아마 낮에 낮잠을 잠깐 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정신이 조금 너무 말똥말똥해서 일단 좀 하루 일과를 조금 일찍 시작해 보려고 한다. 또 이 주간 생활에 생체 리듬에 맞춰갖고 또 한 달을 4주간의 주간 근무인데 4주간의 주간 근무를 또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. 오늘은 일단 깼으니까 하루 일정을 좀 시작해봐야겠다. 지금 시간은 5시 19분이다.